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 행스터입니다. 나는 2년 안에 1억 2천만 원을 벌 것이다. 1년에 한 번 rebalancing을 해야 한다. 그 시기는 9월 4주차 금요일이다. 월 80만 원 이상의 적립식 투자를 할 것이다. 허리띠를 굉장히 졸리매야겠죠. 그리고 배당금은 전액 재투자한다. 쫄지 마라. 하락을 견뎌내야 한다. 하락을 누가 아는가? 반등을 누가 아는가? 죽었다 깨어나도 알지 못한다. 결국 자산을 불려주는 것은 확률이다. 셰넌의 도깨비다. 이기는 게임을 해야 한다. 큰 폭의 하락이 와도 주식을 1년에 한 번만 거래할 것이다. 애플과 미국 기술주는 우상향한다. 미국 장기국채는 결국 우상향한다. 자, 우상향하는 자산 두 개를 저는 샀습니다. 바로 애플 and qqq, 그리고 안전자산 tlt 장기 채권이죠. 자, 남은 것은 최대 폭락을 견디는 것이다. 최대 폭락은 23%. 이 23%도 사실 환차익으로 모두 커버가 된다. 애플은 중국 리스크가 있다. 반드시 큰 폭의 하락이 존재한다. 무조건 날아갈 수 없다. 애플이. 중국 리스크는 결국에는 해결이 된다. 왜? 왜냐하면 because, okay. 자, 중국과 관계가 개선이 되든 공장을 옮기든 일시적 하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많게는 40% 이상의 하락을 보여주지만 결국은 이겨낸다. 이때 국채를 팔고 애플을 저가 매수를 하면 된다. 다만 나의 rebalancing 시점은 9월 4주차 금요일이다. 딱 정했죠, 제가. 자, 애플과 기술주가 내리면 장기 국채는 상승을 하고요. 결국에 MDD는 환율이 방어해 줍니다. 그래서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이죠. 저의 유한양 행스터의 포트는 말이죠. 애플 30% 기억하십시오. 제가 만든 겁니다. AAPL, 애플 30%, qqq 30% 환율이 방어한다. 그리고 나의 방어 막.
반석, 돌, 짱돌, tlt, 오케이. tlt 40%를 보유를 하고 장기 포스로 갑니다. 요거를 제가 한 7월 7일부터 한 일주일 정도 거래일로는 한 5거래일, 6거래일 정도 해봤는데요. 주식이 좀 올라주면 TLT가 좀 하락을 소폭을 하락을 하고, 주식이 좀 떨어져 주면 TLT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1일 거래량 7거래일로 그 어떤 결론을 낼 수가 없죠. 예. 결국에는 backtesting이다. 자, 이 backtesting을 무조건 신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backtesting 자체가 포트폴리오 Visualize에서 한 거거든요. 근데 tlt 자체가 03년도부터 밖에는 03년도부터 분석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래도 괜찮은 거는 이걸 포함했죠. 2008년도 금융위기를 포함을 했죠. 그래서 뭐 40년 데이터는 아니지만 17년 정도, 17년 정도를 보면은 단 2회 두 번 정도만 마이너스를 났다. 엄청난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우연하게 발견을 했어요. 아마 이 전략은 다른 사람들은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냐, MDD가 낮기 때문에. 자산배분 한 사람들은 좀 간이 좀 작아요. 예. 그래가지고 MDD를 적은 걸 택하는데 저는 완전 깨달았죠. 2008년도에 MDD 56% 애플, 그리고 QQQ가 41%, 그리고 TLT는 그 당시에 33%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연간 수익이 16%인데 요거를 이제 월간으로 좀 바꾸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제 최대 MDD, 최악의 수익이 언제 나오냐? 2008년도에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23%. 연속해서 나온 해죠. 이거겠네요. 2008년도.
그렇죠. 18%. 요 시점이죠. 2008년 9월. 폭락의 시기. 이때는 뭐 국채도 갈피 못 잡고 1%밖에 상승 안 해요. 그리고 한 3개월 후에서나 아하, 미국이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고 시그널을 주니까 한 14%가 오르죠. 그렇습니다. 자, 저는 이 포트를 선택을 했고 이 포트로 지속적인 자산 증식을 할 겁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유한양 행스터가 말하자면 전반기 때 굉장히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그 어떤 느낌적인 느낌. 코로나에서도 수익 난 놈은 유한양 행스터밖에 없을 것이다. 아, 몇몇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그 시점에 2월, 3월에도 수익 보고 있는 애들은 얘는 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제가 다른 사람들 뭐 주식 계좌 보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른 사람들 모릅니다. 그렇죠. 하하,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지? 자, 오늘은 프레드 FRED의 Fed의 지표를 보고 어떤 시그널을 한번 판단을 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FRED, Fed에서 제공하는 지표 중에 제일로 많이 보는 게 asset, 오케이, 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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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et, asset, 자산, 오케이, total asset, total asset less eliminations from con 점점점 Wednesday, 뭐 레벨 4 days ago, 오케이. 자, 총 자산, 그러니까 Fed의 총 자산을 말하는 지표예요. 요거는 이제 Fed에서 구글에서 FRED를 쳐가지고 Popular Series, 인기 시리즈죠. 거기에서 클릭을 하면 지금 2020년 1월부터 2020년 7월까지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졸라 올라가고 있죠.
자, 이게 첫 번째 동그라미가 2008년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그라미가 2020년도 코로나죠. 자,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다 이겁니다. Fed의 자산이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거든요. 자산이 증가할 때는 뭐 어떻게 했냐? 부채를 늘린 겁니다. 국채를 푼 거예요. 돈을 찍어 발라가지고 회사채도 사주고 재무부로 돌려서 미국의 주식도 사주고 ETF로 뭐 그런 일들을 했었죠. 그래서 상상 이상의 돈이 풀렸다. 지금 미국 주식이 큰 흐름에서 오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Fed는 최근 이 돈의 흐름을 줄여주고 있죠. 왜일까요? 줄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자, 끄석재기 위해서 살짝 내려가고 있죠. 버블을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자, 경제도 개판인데 돈을 풀기 시작하면 달러 가치가 급격하게 하락하게 되죠. 달러 가치가 급격하게 하락하게 되면 기축통화의 지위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줄여준다. 요거 이제 전문용어로 밑장 빼기 라고 하죠. 그래서 경제가 위기가 더 된다 하면은 오케이, 더 풀어줄게, 괜찮다 하면은 더 이상 안 풀고 자금을 회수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Fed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들도 사실 마찬가지죠. 수입도 없는데 대출이 졸라 많다. 그럼 파산하게 되잖아요. 근데 끊임없이 대출을 받을 수 있다. 그럼 자산 가치는 커지면서 절대 망하지가 않죠. 내가 부도가 안 나는 겁니다. 개인이. 파산 신청을 안 할 수가 있죠. 근데 어느 순간 대출을 갚아야 하고 대출 금리가 올라가면 후덜거립니다. 그래서 수입이 고정적으로 많아야 돼요. 많으면 상관없습니다. 감당할 수만 있을 만큼의 대출. 오케이. 그래서 미국 기업도 사실 요 대출 이 풀어진 돈을 감당할 수 있으면 회사채, 뭐 본인의 어떤 본인 회사에 있는 자금 능력 그런 것들만 있으면 이 위기를 타개할 수가 있죠. 정부에서 또 짱짱하게 받쳐주니까 그렇습니다. 자, 요런 에셋의 증가에 따라 가지고 주가의 흐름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이거 빨간색 그래프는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 졸라게 돈을 푸니까 주가가 쭉 빠졌다가 올라가는 모습적인 모습. 자, 근데 올라가서 모습이 진짜 평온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사이에서도 수많은 등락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rebalancing, 자산 배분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죠. 최고가에 사고 최저가에 팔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런 어떤 타이밍적인 타이밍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자산 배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0년에 졸라페드가 돈을 풀었죠. 돈을 푸니까 주가가 살짝, 이거는 이제 굉장히 큰 그림이라 잘 안 보이는데 주가가 졸라 폭락을 했다가 다시 전고점을 뚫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전고점 뚫고 지금 올라갔죠. 자, 2008년에 어떤 돈 푼 걸로 가지고 10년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서 어떻게 갈지 어떻게 합니까? 내려가든 이게 뭐 주가가 내려가면 rebalancing으로 돈을 벌고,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가니까 채권 떨어지더라도 돈을 더 많이 벌고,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임을 해야 된다. 근데 이길 수 있는 게임이 많은 수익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뭐 복리 한 23% 정도? 그 정도. 왜냐하면 애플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주식의 자산 배분이 포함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높지만 수익률도 그만큼 굉장히 커집니다. 대신 예를 들면 애플이 졸라 짜게졌다, 쪼그라들었다, qqq 미국 기술주 쪽에 짜그라졌다. 그러면은 rebalancing을 통해서 주식하고 채권의 비율을 조절을 해주는데 그 상처가 좀 깊어요. 좀 오래 기다려야 돼. Still heart. 프린들, friendly, 프린들. 오케이. 우리 형님, 나보다 돈 많으면 형님이에요. 프린들 TV. 나보다 한 15살은 좀 젊은 것 같은데, 형님이지. 나보다 능력 있으면 형님이지. 프린들 TV에서 또 지당하신 말씀을 해줬죠. 그렇습니다. 자, 안 좋은 주식, 뭐 한국 주식도 우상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셰넌의 도깨비입니다. 바로 rebalancing이죠. 작 같은 주식을 미국 국채랑 같이 투자를 하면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데, 그건 이론에 불과하지만요. 그 이론에 숨겨져 있는 그 고통, 그 기다림.
저는 오늘 주식 계좌에 어플을 싹 지우고 9월 23일 날 여러분을 찾아볼지도 모르겠어요. 뭐 유튜브는 계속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요 그래프는 뭐냐? 이 그래프는 신용 스프레드네요. 15분이 지나가지고 요 신용 스프레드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한양 행스타였습니다.